입주청소전문업체 알아봅시다. 입주청소란 신축 아파트, 빌라 등의 입주 전 실내를 세척하고 살균소독하는 작업입니다. 이사청소란 전 세입자의 장기간 거주로 생긴 세균, 곰팡이 등 오염된 공간을 쾌적한 환경으로 만드는 서비스입니다. 거주청소란 생활하면서 생긴 찌든때 등 평소에 청소하기 어려운 부분까지 청결하게 만들어주는 서비스입니다. 청소스토리 청소비용 단가표입니다. 청소서비스 진행 절차입니다. 일정이 정해지면 빠른 시기에 예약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사당일 청소 시간은 최소 4시간 이상입니다. 청소우수업체 청소스토리 지금 바로 예약하세요.